문화유산회복재단에서 국외 한국문화유산 실태조사에 참가하실 참가자를 모집합니다. 코로나19의 영향으로 국외 방문조사가 어려운 상황에서 재외동포, 연구자들을 중심으로 국외에 있는 한국문화유산의 실태조사 활동에 참여하실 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문화유산 돌봄이 하이언즈는 문화유산을 지키고 수호하는 돌짐승처럼 문화유산에 깃든 고귀한 가치와 숭고한 정신을 보호하고 후대에 전해주기 위해 노력하는 여러분을 위해 바치는 새로운 단어입니다. 여러 경로로 국외로 유출된 문화재 중 지금까지 파악된 국외 소재 문화재는 19만여 점에 이릅니다. 그렇지만 이 중 실태조사를 마친 것은 7만여 점에 불과합니다. 국외 소재 문화재는 과소평가되어 가치를 아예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이유로 국외 박물관의 수장고에 방치되어 있습니다. 문화재의 소재 파악과 보존 현황, 유출 경위 등을 파악하고 이와 관련된 정보를 알리는 일은 환수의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국외로 반출된 문화재를 모니터링하여 체계적인 기록을 남기고 문화재 자료를 성실하게 정리하고 활용하면 제자리를 떠난 문화재들을 되찾고 도난 문화재 거래를 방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해외 교민들이 한국 문화를 알리는 데 역할을 하는 방법은 다양합니다. 국외로 반출된 문화재의 보존 상태를 알리고 관련 자료를 수집하고 관련 활동을 이어간다면 박물관 관계자들로 하여금 박물관의 한국 소장품을 재차 유심히 돌아보게 하는 계기가 되고 나아가 지역의 한국 문화재 소장가 및 애호가들의 관심을 불러일으키는 효과를 낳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해외 교민들의 의지가 해외 각국의 한국 문화유산을 알리는 데 큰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문화유산회복재단은 올해 주요 문화재 소재 국가인 일본, 미국, 프랑스, 독일, 러시아, 중국에서 시작하여 점차적으로 전수조사 활동을 늘려갈 계획입니다. 그동안 문화재 환수에 재외동포 여러분들의 역할이 컸던 만큼 이번 조사를 통해 지속적이고 체계적인 활동으로 이어져 환수 활동에 동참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문화유산 돌봄이 하이언즈 활동으로 문화유산을 지키고 수호하는 돌짐승처럼 문화유산에 깃든 고귀한 가치와 숭고한 정신을 보호하고 후대에 전해주기 위해 함께 노력하여 반출된 해외 소재 문화재 실태에 관심을 기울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